안녕하세요, 미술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우편함이 와서 찍고요. 진짜 이거 귀여워요. 일단 도무송을 뗐는데 이게 동영상이 하면서 중지될 때도 있어요. 좀 유의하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공 나공인데 나공은 혼자서만 보고 전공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공 미술님이 있죠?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말투도 진짜 둥글둥글. 선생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 분들은 미술님이 사랑받지요. 아, 진짜 완전 귀여운 편지 처음 받아봐요. 이렇게. 아, 진짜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거 뜯고 볼게요. 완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헉! 1,000원? 목걸이도 보내주셨고요. OPP 부족했는데 엄청 진짜 감사합니다. 헉, 이것도 부족했어요. 목걸이. 대충 보내주신 사람을 알겠어요. 이렇게 목걸이랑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했고요. 저도 덤이랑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챙겨드리겠습니다. 진짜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500원인데 500원만 주시면 되는데, 띵동쌤 500원만 주시면 되는데. 일단 여기서 후기 영상을 마치겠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은 계속 할 거고, 제가 유튜브를 왜 접냐면